클레이아크김해미술관 전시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희주라고 합니다. 세라믹 창작센터에서 입주작가 residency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, 그리고 입주작가 전시를 만드는 큐레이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구상 단계부터 전시장에 구현하는 것까지 다 관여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, 국내외 다른 미술관이나 예술기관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개최되는지 여러 공간이나 인쇄물이나 디자인물들을 조사를 하면서 어떻게 다음 전시에 좀 구현해낼 수 있을지 인풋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, 또 이게 기관이다 보니까 행정 업무들도 좀 많이 있어서 행정 업무도 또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티스트들이 모여서 짧게는 사 개월, 길게는 구 개월 정도 여기 이곳에서 상주를 하면서 다양한 어, 문화와 기술들을 공유하면서 창작 활동을 하는 공간입니다.
그럼 식사나 수- 뭐, 숙, 뭐 숙박이 좀
게스트룸과 식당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숙식을 하시면서 작업까지 하고 계세요. 삼월에 입주하신 작가분들의 작품 전시를 지금 구상하고 준비하고 있고요. 그 작가들이 기존에 해보지 못했던 프로젝트들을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을지, 이 공간만의 또 다른 특색이 있으니까 좀 실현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. 입주 작가 결과 보고 전시가 십일월 사일 날 오픈을 앞두고 있고요. 그리고 십일월 둘째 주에는 입주 작가와 평론가 일 대일 매칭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. 매일매일 예술 작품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또 저희 미술관은 그 산책로 따라서 조경이랑 경관이 잘 되어 있어서 업무를 하면서 이제 예술 작품이랑 그 다음에 뭐 자연물들을 보면서 좀 정서적으로 이제 힐링도 할 수 있고 좀 뭔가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점이 제 장점인 것 같아요.
매일마다 전시 작품 안
그게 또 그 시간에 따라 또 느낌이 다르고 사람이 많을 때 적을 때 아예 없을 때 또 느낌이 달라서 그때그때 또 볼 때마다 또 좀 새로운 느낌이 있더라고요. 운동을 하기도 하고요. 퇴근 후의 시간이나 주말에는 좀 재밌게 잘 놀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 최근에 일상적으로 하던 걸 많이 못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거를 도전해보자라는 프로젝트처럼 하고 <laughs> 있는데요. 저 혼자 챌린지처럼 이제 하고 있는데 뭐 음식이나 아니면 운동이나 배워보지 못했던 거, 최근에는 어 제가 홍어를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제 홍어 삼합을 어 처음 시도를 해봤고 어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어찌 보면 화려하게만 보여질 수도 있는데 그에 비해서 좀 현실적인 부분은 어 급여라든지 그런 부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는 거를 다 좀 어 이미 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이제 미술 외에도 뭐 영화나 공연이나 다른 다양한 것들을 좀 경험하고 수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좀 삶을, 자신의 삶이 좀 더 풍, 풍부해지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호기심이 좀 많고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거를 좀 즐기고 그 사람들의 세계관에 대해서 탐구하고 궁금해 어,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파고드는 거를 즐기는 분이 이 직업을 하시면 좀 더 잘 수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큐레이터 학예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도 있고 미술사, 미학, 예술학, 큐레이터학, 박물관학 뭐 이런 과를 전공을 하고 그 경력 인정 기관에서 일정 기간 동안 좀 경력을 쌓게 되면 큐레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.
전공이 어떤?
저는 고고학이랑 미학이요. 좀 더 많은 이야기들을 수용할 수 있는, 담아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연마시켜 가면서 다양하고 흥미로운 메시지들을 좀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. 생각이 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준비한 거랑 어, 어디까지 했더라? 관여를.
해당하는 앱을 찾을 수가 없.
<laughs> <laughs> 더워서, 더워서 땀이 막 나네요.
아니, 아니, 편하게.
좀 더 하면 땀 날 것 같아요. <laughs>
내가, 내, 안 나오는데 내가 긴장돼. 아, 덥다. <laughs> 다시.